코성형 부작용을 어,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요, 크게 나누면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 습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이해하시기 쉽게 어, 세 가지를 좀 나눠서 천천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코수술을 하고 나서 문제가 생기는 첫 번째 원인은요, 이물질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실리콘, 콧대 부분에는 실리콘이라는 걸 쓰고요. 코끝 같은 경우는 뭐 기증늑연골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다른 또 재료들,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써서 우리가 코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나중에 염증이라든지 구축이라는 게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 또 뭐 실리콘 같은 경우 보면 뭐 피부가 얇아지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서 처음에는 빨개졌다가 뭐 하얘졌다가 뭐 심한 경우는 뭐 보형물이 뚫고 나오는 경우들도 있는 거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원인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수술로, 수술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변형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변형이라는 게 예를 들면 구조 자체가 튼튼하고 이런 사람들은 뭐 비중격을 써서 코를 높이거나 하더라도 사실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비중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구조가 굉장히 작고 약한 사람들한테 사실은 좀 변형이라는 것들이 나중에 생길 수가 있게 되는데, 예를 들면 비중격을 조금 연골은 작은데 많이 떼게 된다든지 하게 되면 콧대 중간 부분을 지탱을 해줘야 되는 연골 부분의 힘이 약해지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거고요. 보통 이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코가 이렇게 한쪽 코가 돌아간다든지 아니면 숨 쉬는 게 불편해진다든지 아니면 비주가 좀 틀어진다든지 이런 문제들도 사실 생기게 될 수 있죠. 어, 세 번째는 예를 들어서 딱딱하게 우리를 너무 이제 볼륨을 많이 높인다든지 하게 될 때 피부가 그 압력이라는 걸 견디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얇아지는 느낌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거는 피부가 어느 정도 원래 견딜 수 있는지, 또 피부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또 얼마나 여유가 많은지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달라질 수 있을 텐데, 결국은 이제 흔하게 나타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증상들은 피부가 얇아지는 문제들, 비치는 느낌, 뭐 코끝도 뭐 연골이 비친다든지 뭐 보형물이 비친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는 변형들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주로 특히 이제 보형물처럼 딱딱한 걸로 콧대를 높이거나 아니면 뭐 늑연골이나 뭐 기증늑연골처럼 딱딱한 걸로 그 본인이 갖고 있는 피부가 텐션, 텐션이 이겨내지 못할 정도까지 이제 압력이 높을 경우들은 이제 결국은 이런 피부 얇아짐이라든지 혈액순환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